안녕하세요. 좋은 집 좋은 땅 터 찾아다니는 채널 터를 찾는사람들 TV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은 충청북도 제천시 백운면에서 귀촌하기 좋은 시골 전원주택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토지 면적은 1554평방미터, 약 470평 정도 되네요. 대지가 112평이고요. 전이 358평입니다. 시멘트 벽돌 구조로 지어졌고요. 올 리모델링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연면적은 77.58평방미터, 약 23평 정도 되겠습니다. 방 두 칸에 화장실 하나 있고요. 주방 따로 있는 그런 상황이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심야 전기 보일러가 함께 설치되어 있고요. 태양광 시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생활용수는 광역 상수도고요. 또 지하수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농업용 전기까지 인입되어 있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은 1984년 8월 4일입니다. 자, 오늘 매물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요. 우선 드론 영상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드론 영상 함께 하시고요. 또 부족한 부분은 현장에서 현장 영상으로 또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 내부까지 계속 이어갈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꼼꼼히 살펴보시고 답사하시는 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매물 기준으로 양쪽으로 도로가 있죠. 양쪽으로 도로가 있고 맨 앞쪽에는 검은 비닐 씌운 텃밭이 아주 넉넉하죠. 자, 주택 뒤쪽으로는 귀촌인들의 전원주택이 상당히 활발하게 성숙되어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래서 환경적으로는 이미 검증되었다고 보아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텃밭은 이미 경작이 시작되어서, 올 경작이 시작되어서 아마 비닐 씌우기가 끝났죠. 그리고 텃밭과 주택과는 등고차가 좀 있죠. 자, 주택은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깨끗한 편이에요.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지붕에는 태양광 시설까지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죠. 자, 앞쪽에는 창고동, 주차장을 겸한 창고동이 한 동 준비되어 있고요. 주변에 꽃들이 만발해서 영상보다 현장에 와서 보시면 꽤나 이뻐 보이실 겁니다. 자, 접근성이 아주 좋아요. 사계절 눈, 비 와도 통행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고요. 또 주변 환경 좋고요. 또 잘 가꾸어져서 예쁘게 잘 단장되어 있는 환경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현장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자, 드론 영상에서 조금 놓친 부분들은 자, 현장 영상으로 더 상세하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문에서 들어서면서 좌측편으로 주택 부분이고 또 우측편이 텃밭인데요. 자, 좌측편 주택 부분 먼저 보시면 정원석을 쌓아서 정원석 사이사이에 꽃나무들이 꽤나 이쁘게 아마 봄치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주택은 리모델링이 되어서 깨끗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차고로 쓰는 주차장 부분 창고 겸해서 쓰시는 것 같아요. 자, 텃밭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우선 자, 돌계단 따라 내려가면은 자, 이런 텃밭이 나오는 겁니다. 텃밭 토질 굉장히 좋습니다. 토심이 아주 좋고요. 농사가 아주 잘 될 것 같죠. 자, 올라가서 주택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 따라서 텃밭에서 올라서면 주택 본체 쪽이 되는데요. 한번 주택 살펴보죠. 자, 주택 외부 먼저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1984년도에 지어진 주택이니까 이때 지어진 주택들의 특징이 이렇게 대리석을 이런 모양으로 붙였던 거죠. 자, 이런 모양으로 포인트를 주고 또 이쪽에는 지금 슬라브 집인데 지붕 씌우기를 했죠. 그래서 방수도 할 겸 해서 2층 올라가는 계단이죠. 슬라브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창고 겸 이제 지붕을 씌우면 저런 공간에 창고로도 쓰고 해서 공간 활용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주택 우측편이에요. 우측편에는 이렇게 장독대와 또 아로니아 묘목이 이렇게 많이 식재되어 있어요. 자, 아로니아 묘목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수확이 꽤나 나올 것 같죠. 자, 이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 좌측편에는 지금 보일러실이 있죠. 주택 좌측편으로 보일러실이 있어요. 보일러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 밑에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죠. 자, 요 기구는 심야 전기와 관련된 전기 제품이고요. 여기는 지금 심야 전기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가 이중으로 설치되어 있죠. 지금 기름 보일러고요. 자, 요 부분이 심야 전기 보일러인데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은, 주 사용하는 것은 심야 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이쪽 뒤쪽에는 이렇게 작은 마늘밭까지 준비하셨네요. 그리고 주택 뒤쪽, 자, 우측편 뒤쪽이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자, 이렇게 야외 우물간도 만드시고 또 의자도 두어서 여름에 요긴하게 쓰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뒤쪽으로 계속 돌아가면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주택 뒤쪽 부분, 이 부분은 확장이 된 부분이죠. 예, 확장된 부분입니다. 앞쪽 구조하고 좀 틀리죠. 지금 여기는 샌드위치 패널로 되어 있죠. 그래서 확장된 공간, 여기는 이제 내부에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확장된 공간은 내부에서 보시기로 하고요. 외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주택 좌측편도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주택 좌측편입니다. 자, 여기 보면 원두막 하나 있고요. 그 뒤쪽으로 또 창고가 하나 보이죠. 자, 창고 쪽에서 주택을 바라보면 요 모습입니다. 자, 요런 모습이에요. 잔디 정원도 있고 원두막에서 보면 시원하죠. 자, 내부는 계단 따라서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따라서 올라가면 자, 주택으로 진입하게 되는데요. 자, 현관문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현관문은 이런 제품 시공되어 있고요. 자, 우측편으로 키 높은 신발장 준비됐죠. 그리고 좌측편은 화이트톤의 타일 벽체 마감입니다. 화이트톤 타일 벽지, 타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 지나서 들어가면 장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방 두 칸에 화장실 하나가 준비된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주방이 별도로 뒤쪽으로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들어서면서 좌측편이 아주 넓은 거실인데요. 조망권이 좋다는 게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 앉아서 앞을 보면 시원한 조망이 되겠습니다. 자, 욕실이고요. 좌측편에는 이제 방이죠. 좌측편 출입문은 방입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욕실이 있고 그 옆쪽에 방이 있는 거죠. 그래서 방 두 칸에 욕실 하나, 이렇게 주방이 별도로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 제가 이제 현관 쪽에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출입문 들어와서 자, 중문 지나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창이 이쪽에 있죠. 자, 여기도 거실창이 있고 들어오면서 좌측편에는 메인 거실이 있었던 거죠. 자, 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방 넓습니다. 굉장히 넉넉하네요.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깔끔합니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창도 큼직해서 통풍 좋고요. 화이트톤에 이렇게 넉넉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바닥은 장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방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시골집 치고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한 그런 편이죠. 자, 그러면 이제 주방 쪽으로 가봐야 되겠죠. 자, 주방 쪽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앞쪽에 식탁이 놓여 있고요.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전기 렌지가 메인 쿡탑이 되겠고요. 싱크대 볼 넓고 또 이쪽은 화이트 톤 마감. 자, 여기에 수납장이 아주 넉넉하죠. 보시면 수납장이 큰 수납장도 있고 수납장이 아주 넉넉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나 밥솥은 빌트인 방식이고요. 그 안쪽에 이렇게 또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를 여기다 두고 쓰게 되는 겁니다. 선반을 만들어서 수납 공간도 두었고요. 자, 세탁기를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까지 보셨습니다. 자, 이 출입문을 나가면 아까 주택 뒤쪽에 확장된 공간입니다. 그럼 우선 좌측편 먼저 한번 살펴드릴게요. 자, 출입문 나가서 좌측편을 보면 이렇게 아주 널찍하게 확장을 했는데 그 안에 또 하나 이렇게 출입문을 만들어서 별도의 공간을 만들었어요. 아마 여기는 보관이 까다로운 농작물을 감자나 고구마 이런 거를 보관하기 위해서 별도로 또 한 칸을 만든 것 같습니다. 자, 나오면서 우측편의 모습이죠. 자, 이쪽은 우측편 모습입니다. 출입문 나와서 우측편. 자, 여기는 세탁기, 또 건조기죠. 건조기, 또 냉장고, 또 김치 냉장고 해서 냉장고, 또 보조 주방까지, 예, 보조 주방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활용도 있게 쓰는 확장된 공간. 자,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냉장고가 입구 쪽에 또 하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욕실을 살펴봐야 되겠죠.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욕실과 방 사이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하나 놓여져 있네요. 자, 욕실입니다. 욕실 살펴보시고요. 자, 주택은 오래된 주택이지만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깔끔한 편입니다. 자, 욕실 위쪽은 ABS 도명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욕실이 그렇게 아주 넓다 뭐 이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보편적인 그런 공간 같아요. 욕실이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라는 점. 자, 두 번째 방도 방 사이즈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방 사이즈 좋아요. 굉장히 넉넉하고, 뭐 예전 집치고는 방 사이즈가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방 두 개까지 다 보았죠. 자, 거실 살펴보고, 자, 오늘 매물 영상은 마치도록 할 텐데요. 거실이 굉장히 아주 넓죠. 예, 거실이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개방감도 아주 좋아요. 소파에서 앉아서 제가 한번 밖을 볼게요. 밖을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는데요. 관심 있으시면 하루 전날 전화 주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